베이징 핑구의 22만 무 복숭아밭은 전 세계에서 면적이 가장 큰 복숭아 과수원이라고 하는데요. 청명절 연휴 기간 복숭아 나무 개화기를 맞아 복숭아꽃 구경에 나서보는 건 어떨까요? 복숭아꽃에 앞서 요즘은 살구꽃이 만발해 장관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. 함께 가보시죠. 핑구구 난두러진 베이자이촌 대면적의 살구밭에 살구꽃이 만발해 꽃바다를 이루고 있습니다. 베이자이촌은 중국 살구의 고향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. 1만 무에 달하는 40여만 그루의 살구나무는 해마다 3월 말 4월 초에 꽃을 피워 전국 각지 관광객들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. 가까이서 본 살구꽃은 몽실몽실 작은 구름송이가 피어난 듯했고 멀리서 바라본 살구밭은 마치 산과 벌에 꽃그물을 씌워놓은 듯합니다. 선경을 방불케 하는 베이자이촌에 요즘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가족이나 친구들과 꽃 구경 나온 관광객들이 아름다운 경관에 빠져보고 꽃내음에 취해보며 봄을 만끽합니다.
平谷的环境确实挺好的，完了那个每年我们都要上这儿来看那个杏花，完了再看桃花。
这花期呢，能持续7到10天。在清明节小长假这几天，正是花开的最好的时候。